낭린인 제가 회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시미 칼이 있는데, 감성돔 제가 회를 떠본 적이 없습니다, 형님들. 예. 이거 500짜리 동전입니다, 형님들. 빵이 형님들 장난 아니다. 형님들 무서워. <laughs> 이게 형님 생선이 아니라 괴물이다, 괴물. 와, 감성돔 이렇게 큰 거 처음 봐요, 형님들. 형님들 이 봐봐. 와. 어우, 씨. 비늘 한 개가 형님. 내가 보여줄까? 와, 무거워 죽겠다. 와, 이거 몇 킬로 나가겠니? 한번 재봐야 되는데. 형님, 비늘 한 개 해봐. 형님, 비늘이 이게 나이테거든. 이거 봐봐. 비늘 한 개가 이만하다. 와, 보이나? 이게 형님이 나이를 나타내거든. 이거 현미경으로 보면 나무의 나이테처럼 형님 딱 드러나는 거예요, 형님들. 와, 무서워, 형님들. 무거워서 못 들겠다. 어마무시하다. 와. 와. 남해에서 잡은 형님들 5자 감성돔입니다. 와, 씨, 비늘 하나가 형님 이만하다. 이 비늘 하나가 이만하다. <laughs> 싸다구를, 야, 이 새끼들아. 싸다구 대라, 이 새끼들. 평소에 말 안 듣는 놈들이지. 일로 와, 이 새끼야. 빡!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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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요걸로 맞으면 아프다. 씨, 비늘 하나, 이거 무서워. 아, 이거 무서워가, 형님. 회를 못 치겠다. 와. 이거 비늘도 무서워. 와, 이 찔리면 죽어. 와. 형님들, 이쑤시개 필요하신 분들, 네, 이쑤시개 가능하고요. 예. 요거 이게 고동 같은 까먹을 때도 가능합니다. 요거 완빵입니다. 다기능입니다. 다기능. 씨발, 존나, 와, 형 무거워 죽겠다. 아, 평소에 말 안 듣는 애들 쌍다구를 갖다고 요걸로 이 새끼들 막 딱 대, 이 새끼들아. 평소에 말 안 듣는 놈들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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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아, 힘들어. 아, 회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발, 비릉내 오져요, 씨. 비늘 하나가 형님 이만하다. 비늘 하나 떼볼까? 이거 비늘 칼 없으면 못 치겠는데. 형님, 이 칼 가지고 택도 없겠는데. 와, 씨발, 칼이 작아 보인다. 이거 택도 없겠는데, 형님들. 아, 일단 비늘 한번 쳐보자, 형님들. 와, 이거 비늘 치지겠나? 이 칼로 비늘 치지겠나, 형님들. 이거. 와, 비늘 치지겠나? 야, 잠깐만. 아, 칼로 비늘 치지겠나? 와. 씨발, 비늘이 안 치진다, 형님들. <laughs> 아니, 형님들, 비늘이 안 치진다. 아, 씨발. <laughs> 아, 이거 씨발 뭐, 아, 이거 뺏기는 한 개씩 뽑아야겠네, 형님들. 형님, 이거 하나씩 뽑아야겠다. 이게 더 빠르다, 형님들. 이거 하나씩 뽑아야겠는데, 형님들. 와, 비늘 보소. 와, 이 어느 세월에, 와, 씨. 존나 큰데, 와, 오래 사는 거 봐. 비늘 하나 이만하다. 비늘 한 자가 50원짜리만 하다. 와. 그냥 보여줄까? 비늘 하나가 50원짜리다. 이거. 비늘 하나가 50원짜리만 하다. 와, 괴물이다, 괴물. 와, 이게 칼로 안 되겠는데? 이 낭린이가 이거 어떻게 치지? 와, 씨, 어지럽다. 와, 막걸리 한 잔 먹고 해야겠다. 그럼 잠깐 있어봐라. 막걸리 한 잔 들고 올게. 와, 이거 맨정신에 못 치겠다. 야, 이거 맨정신에 못 치겠다. 아, 비름내 오지고요. 이거 맨정신에 못 치겠다, 힘들어. 와, 야, 횟집 사장들 이런 거 어떻게 치냐, 와. 일단 비늘부터 뺏겨야죠, 형님. 아, 근데 비늘이 안 벗겨진다. 와, 씨, 부엌 난리 나겠는데? 오, <laughs> 비늘이 안 치진다. 비늘이 안 뺏긴다. 와, 비늘 뺏긴다. 겨우 뺏긴다. 와, 막, 씨, 난리 났는데, 이거. <laughs> 청소하려면. 오, <laughs> 형들 막 비늘이 난리 났는데, 형들 지금. <laughs> 아, 이거 씨발, 언제 팁을 했는데, 아, 씨발, 이거, 좆됐다. 아, 엄마만 맞아 죽겠는데, 와. 형들 죽겠는데. 응? 아, 컴파스 하나 반하니 터보래요. <laughs> 킹버스, 아니, 초짜라서 이거 할 줄 몰라. 비늘 하나가 이만해요. 비늘 하나가 이만. 50원짜리 동전만 해요, 비늘이. 50원짜리. 50원짜리 동전만 해요, 이거. 와, 씨. 이거 어떻게 하죠? 터보를 하라고? 집에 터보 있나? 터보를 어떻게 뺏기는데? 잠깐만요. 터보를 뺏기라고? 아, 농담하신 거죠? 아, 이거 남해에서, 네, 개불 먹고 올라온 겁니다. 어? 터보를 하면 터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농담하신 거죠. 이거 남해에서 개불 먹고 올라온 거예요. 예. 자작채비. 예. 30억 뻥돌 들고 올라온 거예요.
아, 이거, 그거 데리고 올 때, 그 뭐지? 기포기 살려가지고, 시마노 통이 있거든요. 존나 큰 거 들어왔는데도, 사이즈가 딱 맞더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뺏기지? 야, 이거, 씨, 이거. <laughs> 비늘만고도 이 맛이 있다, 와. 와, 이거, 씨, 이 돈이면 얼마 좋겠니? 와, 이거 한 개에 500원씩, 500원, 1000원, 1500원, 2000원. 와, 얼마 좋겠니? 와, 이거 비늘 보소. 와, 비늘 이렇게 모아놓자. 비늘 얼마 되나? 아씨. 우와, 이거 다 치는데? 와, 씨. 집구석이 온데 비늘, 이거 뽑으면 안 되나? 뽑은 게 더 빠르겠는데? 아, 뽑아보자. 뽑는 게 더 빠르겠는데? 뽑아보자. 아, 이거, 씨, 내 하루 종일, 뽑는 게 더 나은데? 와, 씨. 칼로 치면 날아다니니까, 형님들, 뽑는 게 더 낫겠는데? 칼이 부러질 것 같은데요? <laughs> 빠른 이거 어떡하지? 어? 이거 부러질 것 같은데? 부러진 게. 야, 이거 비룡내 오진데? 아이, 빠님 잠깐 나갔다가 터트리고, 이게 편집을 할 줄 몰라가지고, 이 터트려가지고 만들어놓고 다시 해야 돼요. 빠님 죄송해요. 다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예.